가장 추운 날 저희들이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합니다. 눈이 갑자기 많이 내려서 저도 주차장에서 차를 빼지 못해서 쌓인 눈을 밟으면서 걸어오는 날도 있었지만, 그래도 저희들이 새벽기도 작정한 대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지만 사람이 자기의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하고 스스로 작정하는 바가 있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시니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작정하고 계획한 것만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기도하는 시간들을 반드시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그 마지막 시간, 마지막 주제로서 자녀 교육의 중요성에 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제목은 축복 자녀를 통해 흘러가다라고 정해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말씀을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시고 가르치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와 목적에 대해서 이렇게 부연하여 설명합니다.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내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삼가 듣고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리고 네가 사는 날이 장구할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이 축복이 유지되고 지속되기를 원하신다는 걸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축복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찰나와 순간을 위한, 또 그것을 모면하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라 우리 삶 자체, 우리의 인생 전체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공급하시는 삶이 되어야 하고, 이 하나님이 주신 것은 지속적으로 내 삶에 내가 속한 공동체가 누리는 축복이 될 수 있어야 참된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삶 속에 주시는 또 그것에 대한 지속성에 관련된 것, 그것을 유지하고 잘 관리할 수 있는 삶에 대한 필요성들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첫째 날은 무엇이 축복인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정리해 보면 하늘로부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 이것이 바로 축복이다. 그래서 세상에서 우리가 잘 되는 것은 축복의 영역에 속하지 않습니다. 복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축복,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 능력 안에서 우리에게 부어지는 특성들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사모해야 한다라는 당위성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축복을 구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신 가장 중심되는 목적이자 하나님의 계획, 즉 소원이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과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또 복되기를 원한다라는 말씀, 강건하기를 원한다는 말씀을 우리가 되새겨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 소원과 계획 안에서 하나님의 때를 따라 우리에게 공급하시고 하늘로부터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잘 된다, 복되다라고 하는 의미와 개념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영과 혼과 육체적인 삶에서의 강건함, 그리고 그것에서의 승리, 또 그런 삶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장해가는 일련의 모든 과정들, 때로는 영혼이 잘 되는 것을 위해서 우리의 육체적인 삶에서 필요한 고난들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시기도 하신다. 그래서 영생, 생명을 얻기 위한 것으로 삶의 훈련과 또 하나님의 교육, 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여러 가지로 다듬어가고 만들어 가시는 과정들 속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사실들을 생각하고 배웠습니다. 세 번째 날은 우리가 이 축복을 타인에게 빌어주는 것, 즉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공동체, 내가 속한 공동체를 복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목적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축복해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사명으로 여기고 귀하게 여기는 것, 또 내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사모하는 만큼 다른 사람들도 그것을 사모하고 있다는 마음, 이 생각에 근거를 두고 다른 사람들 축복하는 일에 열심을 해야 한다. 심지어는 우리를 대적하고 또 우리의 원수가 되는 사람에게까지 우리가 축복하는 일을 지속적으로 해야 할 사명이 있다는 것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새해에 여러분의 공동체를 위해서 자녀들, 가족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성도들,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어야 할 교역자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영적 삶에 관계되어 있는 분들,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서 여러분들이 축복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귀한 섬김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네 번째 주제로 삼았던 것은 축복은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 삶에 열매가 되고 내 손으로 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과 순종이 결국은 하나님이 내 삶에 약속하신 것들을 성취해 갑니다. 이삭이라고 하는 사람을 보면 여러분, 그 땅에 기근이 있었습니다. 그 기근 때문에 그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고난 받았습니다. 이 가나안 땅에 거한다는 것이 그게 모든 것이 1년 사시사철 푸르고 좋은 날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 아브라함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고 그 기근을 피해서 여러분 자기 고향 약속한 말씀을 떠나서 육체적인 만족을 채우기 위해서 이주자의 삶을 결단했습니다. 그런데 이삭은 여러분 그 땅에 기근이 있었을 때 그 땅에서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 땅에 생존의 터전을 삼고 살았습니다. 놀라운 것은 성경이 증언하는 것처럼 그 땅에 기근이 있어도 여러분 이삭의 삶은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시고 복을 주셔서 그의 땅에는 물의 근원이 끊어지지 않게 하신 거죠. 농사를 지어서 100배의 결실을 거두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결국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그는 손에 쥐고 삶에 누리는 그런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에게 대적이 되었던 사람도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았습니다. 아비멜렉과 족장들이 찾아와서 이삭에게 무릎을 꿇고 그가 믿는 하나님이 이삭의 삶에 어떤 복을 주시는지 보았다라고 말합니다. 평화, 화평의 조약을 구하기도 하고 결국은 이삭이 그 땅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의 삶에 생명의 샘이 되는 물을 공급하고 기근으로부터 그들의 삶을 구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하게 된 거죠. 이것이 우리가 성경에서 보는 진정한 축복입니다.
다윗이 세웠던 나라도 대적이 없는 나라입니다. 그 이전에까지만 해도 끊임없이 그를 괴롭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던 민족들이, 부족들이 여러분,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그와 화친하기를 청하고 먼저 그들이 좋은 것을 가지고 나와서 다윗의 왕의 마음을 얻고자 하는 이런 일련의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반응들을 보이는 겁니다. 그것도 역시 현실의 어려움을 딛고 약속을 믿고 말씀에 순종했던 다윗이 그리고 그의 나라가 누릴 수 있었던 축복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말씀과 순종을 통해서 새해 절대 순종이라고 하는 새로운 여러분들의 신앙적인 룰을 가지고 한 해를 살아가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어제는 우리가 이 축복이 성전 문지방을 통해서 흘러서 주변을 적시는 능력이 있다. 그 물이 지나가는 곳이 강물이 되고 또 그것이 그 주위에 있는 모든 것들을 소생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는 그런 예레미야 그리고 에스겔의 환상에 대해서 보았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여러분들의 복의 근원이 되어서 모든 사람들이 소생하고 모든 사람들이 다 잘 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과 은혜의 경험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한 사람에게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고 여러분들이 기도한 사람에게 삶의 회복이 일어나고 여러분들이 사업을 위해서, 성도들의 사업을 위해서, 속회원들의 사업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가르치는 학생들의 미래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들의 삶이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 잘 되어지는 축복을 여러분의 눈으로 보고 그것 때문에 여러분의 삶의 기쁨으로 삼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주된 목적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신앙이 여러분의 자손들, 자녀들을 통해서 더 커지고 확장되어지고 더 깊어지는 거룩한 목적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신명기 5장 31절을 보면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네게 이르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 이것을 행하게 하라. 신명기 4장, 5장, 신명기 우리가 보는 그 이후의 축복의 말씀 속에서도 반드시 언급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게 하라는 겁니다.
5절, 6절, 7절 오늘 본문 뒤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그러면 여러분, 약속되는 게 무엇입니까? 내 날이 장구하고 내 자손들이 잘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심산과 에발산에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서서 축복과 저주에 관해서 다시 이 백성들이 기억하게 될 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백성들에게는 잘 되는 것, 그 약속하신 것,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내 토지와 소산의 복을 받고 내 자손들의 복을 받는, 내 대적의 문을 차지하게 되는 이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의 자손들에게도 일어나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줄 수 있는 가장 큰 유산, 가장 안전하고 가장 풍부한 자산이 무엇입니까? 바로 신앙이라고 하는 철저한 인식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저는 제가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나서 하나님 앞에 소원을 품고 구체적으로 기도했던 제목이 있습니다. 내가 신앙의 일대가 되리라. 이 이야기가 결단이 가지고 있었던 의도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신앙의 대를 이어서 계속 믿음 안에서 온전하게 서서 내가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나서 신앙생활하면서 누리지 못하고 얻지 못했던 것들, 아쉬움들, 그것이 내 자녀들에게는 어려서부터 그들이 접하고 듣는 하나님의 축복이고 하나님에 관한 놀라운 소식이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이 믿음의 혜택 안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자양분으로 삼아서 살아가는 그 아름다운 날을 사모하는 마음이 간절하게 제 가운데 있었다는 겁니다. 자녀를 신앙 안에서 가르치고 교훈하는 일에 그래서 우리가 결사적이어야 합니다. 그것을 굉장히 삶의 중요한 목표를 두고 우선순위로 삼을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자녀를 위해서 생명을 걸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잘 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아주 많은 복된 것을 공급하시게 될 때 그것이 여러분들의 삶에 있다고 느껴지면 여러분, 그 축복이 자녀들에게 더 풍성한 은혜가 되기를 위해서 생명을 거는 결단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부모로서 자녀의 삶을 다 책임질 수 없습니다. 성경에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명확하게 분명하게 말하는 것은 너희들이 나를 장구하기 위한 것. 그렇죠. 그날이 장구한 날이 고통스럽고 늘 시름시름하고 늘 많은 문제와 괴로움을 안고 사는 날이 아니라 평안과 기쁨과 소망과 어떤 하나님이 주신 명예와 하나님이 내 이름을 드높이고 삶을 아름답게 하시는 소문들로 가득하고 그 기쁜 날로 가득한 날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요, 자녀와 미래의 삶이 복되기를 위해서, 하나님 그들과 함께 하기를 위해서 힘이 닿는 대로 그들을 그들의 말씀으로 부지런히 가르치고 늘 언제나 하나님의 축복 안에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입으로 축복하고 손을 얹어 축복해주는 그런 결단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야곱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최소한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은요, 야곱이 자기 형과 다툴 만큼 장자의 축복에 대해서 굉장히 집착했다는 겁니다. 그것을 집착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단순한 이유가 아니라 아버지의 삶과 이삭의 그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행위들 안에, 그가 끼친 영향력 안에, 그가 보고 자랐던 경험했던 모든 삶의 조건들 안에서 최소한 야곱은요, 하나님의 축복이 가지고 있는 놀라운 것을, 그 축복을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인식하고 있다는 사실을 방증해 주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이 자녀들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보면서, 아, 내가 신앙생활 해야 한다. 내 부모처럼, 내 아버지, 내 어머니처럼 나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신실해야지. 하나님 앞에 충성되고 헌신되어야지. 믿음생활 잘 해야지. 나도 기도해야지. 그럼 그것을 가장 인생의 중요한 것으로 사모할 만큼 여러분들이 신앙 안에서 영향력 있는 부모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 일에 관심이 있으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잘 되기를 원하신다고 할 때 잘 된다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떤 순간을 모면하고 삶의 필요들에 늘 언제나 만족해서 사는 이런 정도의 삶이 아니라 영혼이 잘 되기를 원하시고 내 삶이 강건하고 건강하고 모든 일이 잘 풀려가는 것을 포함하고 있으며 거기에 더해서 나를 통해서 공동체가 그리고 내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하시는 더 넓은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는 사실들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깨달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새해 하나님 내게 축복하옵소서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속에는 항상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 내가 지금 당한 문제를 이기기 위해서 나를 축복하옵소서. 또 내가 마침내 승리하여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승리하는 신앙인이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나를 통해서 내가 복의 근원이 되어서 복이 있어서 내가 속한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나와 같은 복과 평안을 누리기 위하여 나를 축복하옵소서. 하나님, 내 자녀가 내가 누리는 것보다 더 큰 평안과 기쁨과 그리고 관계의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이 기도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서 늘 식탁에서 마주 대할 때, 때로는 잠자리에 들 때, 때로는 어떤 중요한 문제를 가지고 자녀가 심각한 고민 중에 있을 때, 또는 진급이나 어떤 새로운 단계의 도전 앞에 서 있을 때, 나가는 자녀, 도전하는 자녀, 준비하고 시작하는 자녀를 같이 무릎에 앉혀놓고 혹은 같이 예배 자리에 초청해서 기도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들의 인생의 가치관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어서 하나님을 주임 삼는 인생들이 되도록 여러분들께 반드시 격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낙심하고 실패를 경험했을지라도 여러분들의 입으로 선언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너를 잘되게 하실 것이고 너를 복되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너를 일으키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내게 좋은 배필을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내게 좋은 가정을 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내 사업을 일으켜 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내 앞길을 반드시 인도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의 입으로 선포하고 축복하는, 그래서 그 자녀의 삶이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복된 삶이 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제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한 해 이 하나님의 모든 축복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또 하나님의 공급과 하나님의 목적하신 일들이 이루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음 주부터 새벽 기도가 정상적으로 현장에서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예배를 승리할 수 있기를 바라고 하나님 앞에 작정해서 믿음의 단을 쌓고 다 신앙생활 안에서 승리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